여러분, 2025학년도 서울 최상위 자사고 휘문고가 신입생 모집에서 미달됐다는 거 이미 알고 계시죠? 오늘은 그 얘기하겠습니다. 이건 그냥 한 학교의 위기가 아닙니다. 입시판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탄입니다. 여러분, 2028학년도부터 대입 정시가 완전히 바뀝니다. 수능 100%? 옛말입니다. 서울대 포함 주요 대학들이 수능 내신 40%를 함께 반영하는 방식으로 정시 구조를 뜯어고쳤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휘문고 같은 정시 특화 학교, 즉 수능 점수만으로 승부 보던 학교들이 내신이 반영되는 순간 불리해지는 구조가 됐다는 뜻이죠. 내신 경쟁이 너무 치열해서 내신 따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즘 수험생들 어떻게 하냐고요? 야, 일반고 가자. 내신 잘 챙기면서 수능 준비하자. 이 전략으로 방향 전환하고 있는 겁니다. 정부도 이걸 의도했어요. 고교학점제, 교과 역량평가, 전공 적합성 강화. 다 일반고에서 진로 따라 과목 고르고 성실히 공부한 학생을 우대하겠다는 거예요. N수생? 수능 점수만 잘 나와도 됐던 시대 끝났습니다. 서울대는 벌써 교과 이수 내역, 전공 연계 과목, 성취도 다 뜯어봅니다. 단순히 1등급이냐가 아니라 어떤 과목을 왜 선택했는가까지 평가해요. 이제 전공과 연결된 과목을 꾸준히 선택하고 그걸 잘 이수한 학생이 더 유리해진 겁니다. 그럼 인서울 가고 싶은 중학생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내신 잘 챙기려면 너무 경쟁 치열한 학교보단 자신에게 맞는 일반고 선택이 유리해요. 둘째, 고1 때부터 전공 관련 과목을 계획적으로 선택하세요. 셋째, 수시정시 나누지 말고 고등 3년 내신 수능 모두 챙겨야 합니다. 대학은 누가 더 똑똑하냐보다 누가 더 꾸준하고 목표에 맞는 준비를 해왔느냐를 봅니다. 정리하자면 휘문고 미달은 그냥 숫자 문제가 아니고 이제 정시도 내신 시대다라는 걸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입니다. 앞으로 입시는요, 고등학교 3년 내내 전략적으로 움직이는 학생이 승자가 됩니다. 어디서 공부하든 나만의 맞춤 전략이 더 중요한 시대가 왔습니다. 이런 정보 매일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